자, 그 다음에 이제 대화를 할 때 어떻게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한 이제 두 번째 포인트예요. 자, 첫 번째 포인트는 지금 얘기한 대로 베이직 대화법을 잘해야 된다. 근데 그 베이직 대화법을 잘하는 방법은 이미 여러분들은 해왔다. 누군가랑 이미 했어, 친해질 때 자연스럽게. 이미 여러분들은 할 줄 아는 대화법이야, 베이직 대화법이라는 게. 그런데 어떤 특정 상대한테만 못한 것 뿐인 거지. 심리적인 문제 때문에. 그 심리적인 문제를 깨닫는 게 두 번째 포인트죠. 잘 보이려고 하는 거, 그 사람한테 인정받으려고 하는 거. 아까 배웠다시피 두려움을 극복하는 원리랑 똑같이 매칭이 되지. 그 사람한테 인정을 받아야 내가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인정받으려고 하고 매력 어필하려고 하는 거 자체가 여러분들을 대화를 못하게 꼬이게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대화라는 건 뭐예요? 그 사람 얘기를 교감을 잘해주려면 그 사람 입장에서 들어줘야 돼. 그러려면 대화에 집중을 하고 있어야지. 근데 여러분들은 대화할 때 무슨 생각해? 대화에 집중을 해서 그 사람의 감정을 같이 느끼면서 마음으로 대화하는 게 아니라 머리 쓰면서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꼬실까? 어떻게 하면 내가 매력적으로 보일까? 머리 쓰는 대화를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대화가 안 되지. 친구하고는 잘 안 되지. 자, 두 번째 포인트는 뭐예요? 이미 여러분은 대화법을 할 줄 안다. 즉 고민할 필요가 없다. 친구랑 하듯이 하면 된다. 친한 친구랑 가까워질 때 했었던 대화처럼, 서로 깊은 교감을 했을 때의 대화처럼 똑같이 하면 돼. 근데 그걸 못하는 이유가 뭐라고? 머리로 대화하고 있기 때문에. 머리 쓰는 대화를 하고 있는 거야. 머리로 무슨 대화를 해야 될지 답도 모르면서 머리만 쓰고 있는 거지. 다른 말로 눈앞에 있는 상대를 개무시하고 있는 거야. 닌 떠들어라. 난 널 어떻게 꼬실지만 공략법을 생각하고 있을 테니. 안 듣고 있는 거지. 집중하는 법이 어디 있어? 그걸 왜 책으로 사? 그냥 집중하면 되지. 뭐, 리, 얘 귀, 귀, 뭐, 귀가 막혔어 뭐? 응? 할 수 있어 하려면. 자기 의지 문제라고. 선택을 안 하고 있는 거야. 아직도 꼬실 생각, 잘 보일 생각하고 있는 거라고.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매력이라면 매력을 위해서도 더더욱 이렇게 해야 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여자랑 예를 들어 첫 데이트를 해. 소개팅을 나갔어. 근데 이때 두 가지 남자가 있어요. 첫 번째 남자는 어디 갈지 여자한테 뭐 먹고 싶은 걸 물어봐. 그래서 뭐 먹고 싶은 거 있냐? 그랬더니 여자가 뭐 아무거나 괜찮대. 그러면 내가 아는 집 있으니까 그럼 일로 가죠 하면서 리드하는 남자가 있고, 그때 여자가 뭘 먹을지 막 계속 물어보는 남자가 있어. 아, 어디 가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괜찮대. 어, 아무거나 하면서 막 우왕좌왕해서 어디를 가야 될지 정치, 그 갈피를 못 잡는 그런 남자들이 있어요. 자, 이 두 남자의 차이가 뭐야? 첫 번째 남자는 리더십이 있다고 하고 두 번째 남자는 리더십이 없다고 하지.
이 리더십이라는 게 어디서 발생하냐는 거야. 첫 번째, 리더십이 있는 남자는 여자가 자기가 어디를 가야 될지 선택을 해버리면 여자도 똑같이 그 장소를 잘못 골랐을 때 상대방이 싫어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질까 안 가질까? 인간인 이상. 당연히 가져. 어려운 상대니까. 처음 만난 상대니까. 그 자기도 무서우니까 여자한테 선택권을 떠넘긴 거야. 여자를 배려하는 마음보다는 무서우니까 여자 네가 선택해. 네가 선택하면 잘못된 장소가 나와도 네 책임이야. 그러니까 책임을 상대방한테 떠넘기는 짓이야. 그러니까 그게 본능적으로 여자가 리더십이라고 표현은 하지만 사실은 거기서 무의식적으로 매력이 느껴지는 거지. 나한테 자꾸 책임을 떠넘기는 사람, 나한테 자꾸 선택을 강요하는 사람, 부담스럽다고. 근데 그때 자기가 남자답게 내가 책임지고 내가 비난을 감수하겠다, 난 남자니까 라고 할 때 이제 여자들은 편안하지. 왜? 그 남자가 다 해주니까. 당연히 배려심은 담기는 건데, 배려심, 여자를 배려하지도 않고, 여자는 막 싫어하는 음식이 있는데 싫어하는 음식은 막 데려가면 안 되겠지. 그래서 싫어하는 음식점은 있냐? 어디냐? 뭐, 뭐 안 좋아하는 음식이 있냐? 뭐 지금 땡기는 음식이 있냐? 이 정도만 물어보고, 뭐 아무거나 먹고 싶다고 하거나 싫은 음식이 딱히 없대 라고 하면 그냥 그때부터 아무데나 데려가면 된다는 거야. 싫어하는 음식이 있다고 하면 그거 빼고 아무데나 데려가면 되는 거고, 좋아하는 음식이 있다고 하면 그거 데려가면 되는데, 대부분 처음 만났을 때 뭐 먹고 나왔어? 아니잖아. 자, 대부분 그냥 아무거나요. 그냥 가고 싶은 대로 가세요. 이런다고. 그때 여러분들이 먼저 나서서 책임을 질 줄 아는 게 리더십이야. 자, 리더십 이해됐죠? 그러면 이 리더십이 있는 남자가 남성적인 매력이 있는 거야. 그지? 이게 남성미라고. 이게 여자들이 원하는 남성미 중에 하나야. 남성미 몇 가지가 필요하지만. 그런데 이 남성미가 대화할 때도 나타나. 대화할 때 무슨 말 할까 고민하잖아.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잘 보일까 고민하잖아. 이때 여, 처음 만난 자리에서 낯선 그 상대방은 나한테 무슨 말 할까 고민 안 하고 있을까? 어색하지 않을까? 똑같이. 그지? 그러면 여러분들이 말을 먼저 안 걸고 뭘 하고 있어? 항상 기다리잖아. 먼저 말 걸어주기를. 여자가 먼저 말 걸어주기를. 근데 그런 일이 일어나? 그건 꿈이지. 안 기다리지. 여러분들이 조인성도 아닌데 여자가 말을 걸겠냐고. 그러니까 여자도 기다리고 있고 여러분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서로 기다린 상태에서 대화도 안, 안 이루어지고 끝나는 거야. 그 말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뭐야? 여자한테, 여자도 똑같이 여러분처럼 대화를 먼저 말 걸었을 때 여러분들이 반응이 안 좋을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을까 없을까? 당연히 있어. 상황이 어색해지거나 내가 말 걸었을 때 반응이 안 좋은 거에 대한 창피함, 쪽팔림 이런 것들에 대한 어려움은 다 있다고. 그러니까 상황이 어색한 거야. 자기가 말 꺼냈다가 상대방의 반응 안 좋으면 창피하니까, 무안하니까. 근데 그 무안함을 여러분들은 자기가 책임지고 먼저 나서서 말 거는 게 아니라 여자한테 떠넘기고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그런 남자가 매력이 있겠냐. 먼저 말 걸고 내가 먼저 리드해주고 여자의 책임을 내가 떠나, 떠안아서 비난과 안 좋은 상황을 감수하는 걸 내가 하겠다. 여기서 이제 매력이 느껴지는 거야. 이게 남성미라고.
일단 지금 총체적인 개념을 생각해봐. 지금 챕터가 뭐야? 무슨 말 할까? 두려워서 말을 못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두려움을 극복하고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 배웠잖아. 그래서 지금 배운 대로 베이직 대화법 생각하고 잘 보이려 하지 않으면 일단, 그리고 남성미를 생각하면 더 이상 대화가 두려워지지도 않고 무슨 말 할까 문제도 다 해결이 된다고. 누군가가 날 꼬실 때 베이직 대화법으로 꼬셨고, 그리고 나도 여러분들도 누군가랑 대화를 할 때 가까워질 때 베이직 대화법을 이미 했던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베이직 대화법을 하면 돼. 근데 그 못하게 만드는 이유가 잘 보이려고 했기 때문이구나. 그래서 잘 보이려는 생각을 없애면 이제 난 누구랑 베이직 대화법을 잘 해왔듯이 누구랑이든 이 처음 본 사람하고도 베이직 대화법을 할 수 있구나. 그리고 한 번에 잘하려고 하지 말고 낯선 인연한테 좀 어려울 수 있으니 잘할 때까지 몇백 번이든 반복을 하려고 해야 되는구나. 한두 번 하고 포기하려는 나의 그 가치관이 항상 그 분야를 좌절하게 만들어서 답을 보고도 포기하게 만드는구나. 당연히 그 디테일한 방법은 오늘 하는 게 아니니까 그냥 지금은 자기 오픈하는 거하고 너와 나 대화법 자체를 그냥 이렇게만 들으면, 특히 영상만 듣는 분들은 어려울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사실 여태까지 다 배웠다고. 지금은 정리하는 시간인 거고 큰 틀로. 그래서 이렇게 나는 이제 더 이상 누군가한테 말 거는 게 두렵지 않고 대화할 때 무슨 말 해야 될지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구나라는 결론에 이르러야 돼. 여러분 스스로가. 스스로 그걸 느껴야 된다고, 인지해야 된다고. 그러면 이제 거기서 개념, 개념 정리로 끝날 게 아니라 적용까지 해봐서 진짜 내가 점점 잘 하고 있는지 일 퍼센트라도 나아졌는지 이걸 점검을 해야 돼. 그래서 머릿속으로 한번 점검해보고 실전으로도 한번 점검해보고. 예를 들어 내가 낯선 사람한테 말을 걸어가는 어떤 상황, 내가 어려웠던 상황, 두려웠던 상황에 지금 내, 내가 배운 가치관을 접목해보는 거지. 그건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실제로 그런 어려운 상황을 만들어보는 거야. 누군가 앞에서 발표를 해본다든지 어떤 모임자리에 가서 낯선 인연한테 말을 걸어본다든지 이렇게 해보면서 그때 잘 안 되면 집에 와서 다시 내가 왜 아직도 두려워했는가, 아, 아직 이 가치관을 못 받아들였구나, 이걸 적용 못했구나 해서 다시 가치관을 적용할 때까지 무한반복 될 때까지. 근데 삼백 번 정도만 하면 다 잘해. 다들 한 열 번, 이십 번 하고 포기하니까 문제인 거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할 줄 알아야 어, 낯선 사람한테 말 걸고 안 걸고가 사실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거를 두려워하지 않는 게 중요한 거야. 말 걸고 안 걸고는 사실 낯선 사람한테 말 거는 게 싫을 수도 있지. 자기 스타일이 아닐 수도 있지. 그러니까 말을 걸고 안 걸고는 여러분이 선택하는 거지만 걸 줄 알고 안 하는 거랑 걸 줄 몰라서 안 하는 건 다르다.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극복할 줄 알게 되면 더 이상 타인을 평가하거나 자기 자신을 타인의 시선에 영향받게 되는 그런 거에서 벗어났다는 거예요. 그 증거야, 그게. 더 이상 이제 무서울 게 없지. 삶이 안 괴로워져.